할렐루야. 오늘 주일 새벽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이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항상 깨어 있어 도둑같이 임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하여 첫째, 심판의 때와 둘째, 성도의 생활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심판의 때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는 죽은 자들이 부활하고 살아있는 자들은 휴거하고 또한 죄, 제, 휴거하여 제, 재림의 주를 영접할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으로 심판의 때에 대하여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게 다시 언급하지 않을 것인데 그 이유는 너희들이 다 알고 있다. 이 심판의 때는 불시에 찾아올 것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감당해야 될 사명 잘 감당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심판의 때, 바로 그리스도의 재림은 밤에 도적같이 예측할 것도 할 수 없이 찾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가져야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세상의 말에 미혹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항상 깨어 기도하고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 감당하며 하나님의 주의 백성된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역시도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가 아니라고 못 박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세상에 우리를 미혹하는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 주신 사랑, 하나님 주시는 감사와 기쁨으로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며 나가야 되기 때문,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시기와 때를 위해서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성경은 너희는 낮에 속한 자이기에 너는 염려할 것 없다. 너희들이 속한 곳은 벌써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기 때문에 너희가 있는 위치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또 주님의 재림을 기대, 기뻐하며 감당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말씀으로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평안하고 행복하다고 세상 사람들은 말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다. 그 말은 즉 삼 절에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니 결코 피하지 못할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재림의 때란 다시 말하면 심판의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의 모든 죄가 속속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오죽하면 무덤에 있는 자들이 다시 살아나 심판을 받을 것이고 심판에 따라 지옥 형벌과 또한 천국에 속할 자로 나누게 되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천국에 갈까요? 그러지 않다는 것이지요. 오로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 사역을 믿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바로 선 자만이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지 못한 자는 분명 지옥에 떨어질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그러므로 너희들은 다른 사람과 같이 자지 말고 깨어 정신을 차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둠의 자식이었으나 예수님을 믿어 주의 백성된 우리들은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며 구절 하반부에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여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바로 그 은혜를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수많은 이단들이 구원의 받을 때를 아느냐, 재림의 때를 아느냐, 예수 영을 받은 자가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우리를 미혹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하고 궁금한 상을 건드려 지옥의 길로 끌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일본 아베 총리가 총에 맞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지요. 여러 가지 상황과 이유가 분명히 있었지만 그중 한 이유 중 하나가 그 통일교라는 이단 단체와 연결되었다라는 얘기도 들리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귀를 또한 우리의 눈을 또한 우리의 가는 길을 또 우리 자녀들이 너무 간, 넘어뜨리기 위해 호심탄도 노리는 사탄의 계교에 우리는 무너지고 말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전신갑주로 무장한 우리들은 그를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온 성도들은 항상 깨어 구원의 투구를 쓰고 승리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의 생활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재림의 때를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 바로 우리 온 성도가 주 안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 있어 주님이 가르친 대로 배우고 행하기에 천국은 바로 성도들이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성경은 각자의 은사와 사명대로 목사로 장로로 가르치는 자로 세웠습니다. 물론 우리가 주 안에서 은혜 받는 건 매우 중요하지요. 그런데 그 은혜란 성령이 주는 은혜도 있지만 나의 감정에 따라 은혜로 착각하는 경우도 있다는 걸 우리가 인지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정규 속도 팔십 킬로미터 달려야 되는 고속도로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나의 감정에 따라 팔십 킬로미터 달려야 가는 그, 그 길을 백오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달려가면은 그 사람은 일시적으로 기분은 좋을지 몰라도 그것은 정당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후의 결과는 어느 누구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출애굽을 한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십계명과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정해진 시간과 말씀을 상고하고 묵상하며 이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다는 것이지요. 즉 성도된 우리들은 말씀을 항상 배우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 하나님을 날마다 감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주 안에서 협력하고 화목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큰 계명이기 때문입니다. 남보다 더 많은 것, 더 크게 하기 위한 삶이 아닌 겸손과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온 성도가 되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우물가에 꼬마 개구리가 있었어요. 근데 그 꼬마 개구리는 언제나 자기 아빠 개구리가 제일 큰 개구리, 세상에서 가장 큰 존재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 황소가 한 마리 지나갔습니다. 그 황소를 보고 그 개구리가 얘기를 하죠. 아빠 개구리에게 아빠, 아빠보다 더 큰, 큰 것을 보았다고. 그러자 아빠는 나보다 큰 건 이 세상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발에 바람을 넣어서 이만큼 이보다 더 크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계속 재차 묻습니다. 그래서 그 개구리, 꼬마 개구리가 아빠 개구리에게 아빠, 아빠는 너무 작아요 얘기를 하니까 더 바람을 넣었다가 뻥 터져 죽어버렸다는 얘기가 우리가 이솝우화에서 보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 못한 채 우리는 내 자신이 크고 내가 어마어마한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우리에게는 너무 미약, 우리는 너무 미약하고 작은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무릎을 꿇고 엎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약함과 인정할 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고 없는 자를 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따라 선하고 인내하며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우리 성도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아벨과 같이 기뻐할 수 있으며 또한 다니엘과 같이 기도할 수 있고 다윗과 같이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 온 성도들은 주의 말씀을 항상 상고하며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주님의 재림의 때는 분명 도둑같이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때를 두려워하기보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온 성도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온 성도가 되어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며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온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을 봉헌합니다. 예배를 통해 몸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립니다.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마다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 연약하여 참여하지 못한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신 가운데 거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오늘 복된 주일 새벽 예배로 주님 앞에 나와 온 마음과 정성을 다 예배하는 성도들 위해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교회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